그게 또 내가 또 좋아하는 노래 하나 있어. 이 노래는 진짜로 집 구하는 게 너무 힘들었을 때 부른 노래야. <laughs>
제목이 뭐예요?
집이 없어.
집이 없어 이 서울 하늘 아래 집이 없어. 무거운 도시 위에 하루 종일 걷다가 해가 지고 나서야 편안히 들어설 잠자리 단 하나의 쉴 곳이 돼줄 집이 없어. 뭐 딱히 바라는 건 없어. 비를 피할 수 있는 지붕, 배를 덮을 수 있는 이불, 혹시 따뜻한 물이라도 나온다면 It's enough for me. I think I'm in heaven. 티비엔 연예인들이 나와 집으로 하는 투자를 자랑 삼아 얘기해. 그럴 때마다 이상하게 느껴지는 위화감. 열심히 달리는 중인데 제자리 욕심이 과했던 것도 아냐. Oh I need is ooh 그저 밤을 피해. 집이 없어 이 서울 하늘 아래 집이 없어. 무거운 도시 위에 하루 종일 걷다가 해가 지고 나서야 편안히 들어설 잠자리 단 하나의 쉴 곳이 돼줄 집이 없어. 요즘 사람들 집 한 채 사기 위해 삶을 통째로 바치네. 아침 해 뜰 때까지 미친 듯 일해도 결국엔 남의 받침대 oh, 밖에 안 되는 삶도 살기 싫지만서도 다른 방법이 없어. 오늘도 피를 뽑아내 집을 짓네. 어릴 적 내가 살던 그 포근했던 집, 우리 엄마 아빠가 참 대단한 일 했던 걸 이제 깨달아. 난 어떻게 해야 흉내라도 내볼지 이 빌딩 숲 사이에서. 집이 없어 이 서울 하늘 아래 집이 없어. 무거운 도시 위에 하루 종일 걷다가 해가 지고 나서야 편안히 들어설 잠자리 단 하나의 쉴 곳이 돼줄
좋지. 이거 내가 부른 거니까 다 나가도 유튜브 저작권에 문제가 없을 거야.
그니까요. 저작권자가 여기 있으니까요. <laughs>
내가 제작한 거라서.
우리 너무
이런 말들도 넣어 그냥.
좋아요, 구독, 완전 알림이야. 알림, 알림.